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수원 정지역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어, 제사십육 차 유네스코 세계유산 총회 사-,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에 대한 내용이 지금 긴급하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에 대한 반대 의견을 내기 위한 기자회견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 년에 걸쳐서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를 막기 위해서 세 차례에 걸쳐서 니가타현에 있는 사도광산을 다녀왔습니다. 일본 사도광산 반대를 위해서 국내 지식인뿐만이 아니라 일본 내에 있는 많은 지식인들과 함께 현장에서 토의하고 또 좋은 의견을 함께 공유하면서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의 부당함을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사도광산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일본의 근대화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에도 시대에 중요하게 개발돼서 일본을 근대화하게 만든 매우 중요한 근대 유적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일본의 사도광산은 천구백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대에 일본이 태평양 전쟁, 제국주의 국가로 성장하면서 태평양 전쟁을 준비하면서 철광과 금을 생산해냈던 곳이고, 특히나 천구백사십 년대에 조선인 강제 동원령을 내려서 무려 육천여 명 가까운 조선인들을 일본에 끌고 가서 바로 니가타현에 있는 사도광산까지 데려가서 강제 노동을 시켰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엄청난 조선인들이 학대를 당했습니다. 조선인들이 기숙했던 그 현장 곳곳을 다녔습니다. 일본인 등과 비교할 수 없는 아주 안 좋은 지역에 기숙사를 만들고 인간 이하의 대우를 했습니다. 그 현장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조선인 위령비도 제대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 곳에 우리 조선인들의 강제 노역을 했던 그곳을 일본인들이 그 역사를 지우고 그 역사를 외면하고 일본의 근대유산 발전에 대한 내용만을 기술해서 세계유산으로 등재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특히나 이천십오 년 하시마섬, 일명 군함도라고 불리는 그 섬을 일본 근대유산으로 등재하면서 우리와의 약속을 철저하게 어겼습니다. 당시 우리 정부가 하시마섬 군함도의 세계유산을 방-, 반대했었을 때 일본 정부가 조선인 강제 동원과 관련된 내용을 반드시 기술하고 일본 도쿄 안에 근대유산 센터를 만들어서 일본이 근대 발전 과정에서 세계인에게 많은 고통을 주었다는 것을 반드시 기술하고 설명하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그 일본 근대유산 센터를 다녀왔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 그 안에 일본인들이 반성과 사죄 내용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일본이 잘했다는 내용과 그리고 군함도에 있었던 그 많은 조선인들에 대해서 학대하지 않고 오히려 존중하고 엄청난 배려를 했다라고 하는 잘못된 내용으로 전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렇게 거짓과 왜곡을 일삼으면서 자신들이 했던 우리 민족에 대한 그 많은 고통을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본 정부는 또다시 군함도와 같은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하고 있고, 우리 정부는 이에 대해서 겉으로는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를 막겠다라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전혀 이에 대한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외교부도 미온적 대응을 했고 문화체육관광부도 역시 미온적 대응을 했습니다. 우리 두 부서, 외교부, 문화체육관광부가 윤석열 정부의 뜻을 따라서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에 대해서 미온적, 아니 굴종적 태도를 보임으로써 일본의 사도광산은 세계유산 등재에 거의 다다랐습니다. 세계유산 등재는 이사국에 있는 한 나라라도 반대를 하게 되면 절대 등재할 수 없는 것이 지금까지의 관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가 일본이 지금까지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자신들의 잘못된 내용을 반성하고 사과하는 그 내용을 설명하지 않는 것에 대한 약속 위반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이에 대해서 이번 사도광산 등재 역시도 일본이 약속 이행을 하지 않을 것을 명확하게 설명한 후에 세계유산 등재를 막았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기간 하루, 딱 하루 남은 이 기간 동안에 저희 김준혁 의원은 그리고 저와 함께하는 우리의 많은 지식인들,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를 막기 위한 마지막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이 기자회견에 섰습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 심사, 윤석열 정부는 느슨한 합의 말고 확실한 반대를 하라.
일본 정부가 수천 명 조선인을 강제 동원한 사도광산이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일본 정부와 강제노동의 역사 왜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친일 정부를 대변하는 정부, 아니 친일 정부라고 하는 국민의 생각이 그대로 들어맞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부터 이번 주말까지 인도 뉴델리에서 제사십육 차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회의에서 일본 니가타현에 있는 산업유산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가 결정됩니다. 외교부는 현재 인도 뉴델리에서 개최 중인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 한일 간 막판 합의, 느슨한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느슨한 합의, 누구를 위한 합의일까요? 한국인 노동자를 포함한 전체 역사를 반영하겠다는 일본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하는 합의인가요? 한국 정부가 일본과 합의하겠다는 것은 태평양 전쟁 시기에 과오도 현지 근대문화유산 센터에 전시하겠다는 일본의 가벼운 약속을 받아주고 만장일치가 필요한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 결정에 결국 찬성표를 던지겠다는 뜻입니다. 일본 정부의 약속은 수년 전 군함도를 세계유산으로 등재할 때와 똑같습니다. 당시 일본은 근대 산업유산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면서 조선인을 포함한 아시아 민족을 강제 동원했던 진실을 밝히고 전시로 알리겠다는 약속을 했건만 지금까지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국회에서 어제 결의안을 통과시킨 내용입니다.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 반대와 일본 정부의 약속 이행을 촉구하는 내용을 어제 국회에서 진행했습니다. 여야가 극한 대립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광산을 반대하는데 국회 결의안은 여야 간 반대 없이 만장일치로 합의를 했었습니다. 단 한 명의 반대도 없었습니다. 민족 문제와 일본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는 여야가 따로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윤석열 정부는 일본 정부에 굴종하고 있습니다.
사도광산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 일본은 더 뻔뻔하게 수많은 세계인에게 자신들의 역사를 자랑할 것입니다. 또 동아시아 근대 역사에 시혜를 베풀어서 아시아 전체를 발전시켰다는 내용으로 역사를 왜곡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런 일본의 의도와 입장을 그대로 용인하고 등재와 관련된 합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사도광산 등재와 관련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고 국민들에게 거짓말을 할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유네스코 등재를 위한 최종 협의일인 이십칠일까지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를 막는데, 막는 노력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고, 그것이 대한민국의 입장을 대변하는 가장 강력한 협상 책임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사도광산 등재를 막으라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윤석열 정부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통째로 일본에 넘겨주는 무책임한 짓을 한 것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한 유네스코 총회는 국가의 수치로 기록될 것입니다. 대통령은 물론 정부와 외교 담당자들이 반드시 이 무책임한 역사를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윤석열 정부는 제사십육 차 유네스코 총회에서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를 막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